예, 전남 고흥 해창만 점암지 왔고요. 채비 준비 중입니다. 바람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한 분도 안 계시고요. 의외로 바람이 오늘 예상과 틀리게 전혀 없습니다. 아주 적습니다. 예, 크랑크 먼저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일 미터짜리입니다. 수심 낮은 거. <laughs> 야, 크랑크. <laughs> 크랑크가 크랑크를 물고 나왔어. <laughs> 세상에. 크랑크만한 배스 하나 나왔습니다. 크랑크 베이트에. 네, 보이시죠? 네. 점암지에서 보기 힘든 배스인데 나왔네요. 네, 크랑크. 우리 말고 저희 팀 말고 세 명이 더 왔네요. 아, 누들스님, 예, 잡으셨습니다. 누들스님, crankbait네요. 딱 보니까. 나이스! 예, 흐리고비님, 예, 지금 잡았고요. 랜딩하고 있습니다. 로드 휘는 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육자 잡으신 분이죠. 창원에서. 예, 멀리서 사이즈만 확인할게요. 예, 올라왔습니다. 예, 크네요. 사 자 정도 되네요. 축하합니다, 흐리고비님! 지난번에 한번 왔다가 잊지 못해서 이번에 또 한 번은. 오, 그 수초 감지 않게, 감지 않게. 거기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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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그 앞에 수초 감으면 안 되는데. 방향을 바꿔 이쪽으로. 아유, 보셨죠? 예.
빠졌어요. 요 앞에서 요 판때기 하나 있어가지고.
딱 봐도 오자였는데 빠졌습니다.
아, 오자였는데, 아.
거의 따라와서 물었네. 보니까. 오랜만에, 점암지 오랜만에 작은 사이즈 나왔습니다. 웬만해서 아까 제가 아침에 크랑크로 크랑크만 한 거 잡은 거 방금, 예, 그거 이후로 두 번째 작은 배스. 예. 웬만해 점암지 이런 거 나오기 힘든데, 아, 오늘 정말 귀한 배스 잡았습니다. 흐리고비님. 예. 오늘 날씨가 예, 흐리고, 예, 흐리고 비입니다.
흐리고 비.
써!
점암지고요. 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오신 분들이. 예. 뭐 다운샷에 나오고 크랑크에도 나오고요. 예. 프리 리그에도 나오고. 예. 저는 이제 플래시 스위머에 나왔습니다. 이거 봐. 잔챙이지. 너무 약했어, 입질이. 미안합니다. 너무 작아서. <laughs> 오늘 점암지에서 보기 힘든 사이즈들 많이 나오네. 아, 이게 첫 번째도 입질이었구나. 얘가 그냥 토닥토닥 하더니. 야, 이거 점암지 기념으로라도 찍어놔야겠다. 최소 사이즈. 우리 덤프님, 남양주 덤프님 갑자기 사이즈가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뭐에 나왔어요?
여기 그냥 다운샷에 나왔어요.
다운샷. 잔챙이 아니야, 크네. 앞에서 덥석 물어가지고. 아니야. 조금 커지고 있어. 오, 좋아. 그리고 비님. 예. 오케이. 점암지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로드 휘는 거 봐. 감으면 안 돼요. 갈 때 조심하시고. 갈 대로 치고 들어가네. 오, 사이즈 크다, 크다, 커. 커요, 커. 와! 이 자리가 <laughs> 빠지는 자리인가. 아, 왔어. 그 앞쪽에서 오는구만. 끌고 오다가.
쟁이들이.
어, 여기 수초 앞에 붙어있네. 어쨌든 왔어 하고 기다릴 정도면은 한참 삼켰다라는 거야, 이게. 어, 예, 다운샷입니다. 알고 계시라고 알려드립니다. 다운샷. 예.
케이티에스입니다. 오리지널 케이티에스 가장 가벼운 거요. 예. 스프, 오뎅, 파 다 줘야 돼.
아, 이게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직 몰랐어?
어. 아, 그냥 뭐 라면 넣고 스프 넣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스프 먼저 넣고 김치 넣고.
어이, 누가 여기다 또 마스크 버리고 왔네.
아, 소중한 마스크인데 요새.
아, 이거 다 쓰던 거지. 이것 때문에 지금 또 문제되잖아. 어.
스프 넣고 김치 넣고,
어, 김치 넣고.
예.
레시피라고 뭐 없어.
오뎅, 오뎅 넣고, 쓰레기는 이따 모아서 가져가면 되고, 가위, 가위로 뭘 할까요? 예. 가위,
굉장히 없어 물건이. 그래가지고 뭐 뒤지고 뒤져가지고 다 샀더라고.
면 넣어주세요. 면, 면,
하니까 벌써
면 넣어주세요. 뚜껑 열고.
아, 뚜껑 안 열고 넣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를 안 알려드렸구나.
아, 뚜껑을 열고 놔야 되는구나.
뚜껑 꼭 열고 넣으셔야 됩니다. 라면 넣으실 때, 라면 끓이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아,
뚜껑 안 열고 라면 넣으시는 분들.
아, 진짜.
어휴,
참.
자, 파는 이렇게. 자, 가위질 잘 하시는 분. 자, 가위 누가 한번, 예.
제가 할게요. 네, 제가 할게요.
자, 최불암이 라면 끓일 때 파를 넣는다를 한자로 줄이면? <laughs> 정답! <laughs> 이게 파가 많이 들어가면 달더라고.
돌아버리겠다, 진짜, 오늘. <laughs> 아,
자, 장수지. 부동산 런커님. 오케이. 자, 계속 나옵니다. 일타 일수인가요? 예, 아우, 얘도 사이즈 작다.
해창만 장수지고요. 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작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작아요. 어휴, 저기 또 왔어. 우리 부동산 런커님 빠졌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빠지는데 배스만 한 십여 마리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서른다섯 마리입니다.
서른다섯 마리 왔어! 왔습니다. 새동지고요. 아, 아주 멀리서 왔습니다. 엄청 예민합니다, 오늘 입질이. 예, 보이시죠? 예, 힘쓰는 거. 입질도 안 온다더니 바로 거는구만. 좋았어, 좋았어. 살살 좀 해. 그러니까 빠지지. 어? 왔어! 아, 요 액션 저저야. 오, 저렇게 멀리서 왔어. 아, 장타 손맛이 끝내줍니다. 예. 와, 멀리서. 아, 장타 손맛이, 예, 끝내주는 새동지 배스입니다. 예, 삼 인치 센코고요. Wacky down shot. 예, wacky down shot입니다. 아, 지금 이런 거 잡을 때가 아니야, 우리가. 어우, 좋아.
정도라고 하기에는 <laughs> 사이즈가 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